냉, 냉장고에 보관되어 있는 수박이 어, 이렇게 곰팡이가 생겼습니다. 이때까지 이런 적이 없었는데 어, 냉장고 안에 있는 수박이 이게 곰팡이가 왜 생기죠? 어, 혹시 이유 아시는 분? 요즘은 뭐 미세먼지가 심해서 햇볕이 못 내려오니까 어, 곰팡이와의 전쟁이라는 소리는 들었지만 어, 이렇게 냉장고에 들어있던 수박에 곰팡이가 생긴 거는 어, 정말 처음 봤고 어, 실감합니다. 이제 어, 이게 전부 다 햇볕이 못 내려오기 때문에 어, 생기는 현상입니다. 살균이 안 되고 어, 특히나 이제 여름인 것도 있, 지만 어, 냉장고에 넣는 수박이 며칠 안에 이렇게 된 적은 없었는데 어, 우리 주변의 곰팡이가 어, 너무 심각하게 에, 이제 현실적으로 어, 우리가 맞닥뜨린 어, 또 하나의 삶의 무게가 아닌가 싶습니다.